지금까지 게임은 잊어라! 이번엔 더 핫하고 신나는 게임이 기다리고 있다네. 오늘은 또 어떤 친구들이 올 텐가? 명석한 두뇌, 빠른 스피드, 기막힌 운! 더 강력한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하태하태 게임쇼를 시작해볼까? 자, 그럼 준비되었나? 자, 출발! 치!
우와. 야, 저기 좀 봐. 뭔데 이거? 야, 비비에이트도 있어.
어?
프로듀스 원오원.
프로듀스 원오원?
풀어주시요.
프로주슈?
네.
왜?
학원에서 <laughs> 풀어달라고. 신기한 게 많아.
어, 뭐야?
뭐야? 너네 몇 살이야?
어, 나는 사 학년.
몇 살이야? 우리? 응. 우리 우리 열두 살.
아, 안녕하세요. 어, 친구랑 언니가 여기를 출연했어가지고 그때 마트에서 보고 여기 알게 돼서 왔어요.
누가 출연했어?
태호, 태호하고 가은이 언니?
엄마, 나 오늘 이 등 했어.
아, 추천받은 게 아니라 얘가 하고 싶다고.
아, 은호가 이거 하고 싶었어?
네.
네.
티비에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나오고 싶어서 그냥 나오자고 했어요. 쩐데? 어쩐다. 진짜.
몇 등 할 거예요, 오늘?
일 등 해야죠. 와! 안녕. 안녕. 와, 여기 되게 좋다. 저는 아무리 머리가 멍청해도 얘가 있기 때문에 전 괜찮아요.
제가 우리 반에서
얘가, 얘가 저희 반에서 두 번째로 공부를 잘해요.
첫 번째 아니야?
두 번째.
아, 두 번째.
그럼 첫 번째는 오지 그랬어?
첫 번째는 여자애.
어, 또 왔다. 또 왔다. 혹시 오 학년? 오 학년인가?
오 학년인가?
오 학년. 오 학년. 오 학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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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거의
한 명 더 있다고 들었는데.
이 정도 저리가 하나, 둘, 셋, 넷.
어, 온다, 온다.
오케이, 꼴찌.
어, 오 학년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남자는.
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다 온 거 아니야? 어, 씨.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할아버지다.
어서 오게, 어린이 친구들. 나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게임맨이라고 하지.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게임쇼 진행을 도와줄 친구를 소개하겠다. 요즘 아주 잘 나가는 핫한 친구일세. 한다면 한다, 한다맨!
한다며.
안녕! 하하하! 한다면 한다! 한다면이다! 하하하! 자, 오늘 하루 게임 즐길 준비 됐습니까? 네! 좋아!
그럼 이제 게임을 진행해볼까? 이번 게임의 주제는 슈팅이라네. 어떤 게임이 기다릴지 궁금하지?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게임을 소개하겠다. 김비서.
첫 번째는 집중력 향상 훈련을 위한 코끼리 빨대 슈팅 게임입니다. 팀원 중 한 명이 코끼리 코 열 바퀴 회전을 하고 난 뒤 달려가 종이컵에 빨대 여섯 개를 가장 먼저 슈팅에 넣는 팀이 일 등인 게임입니다. 가장 빨리 게임을 맞춘 일 등 팀에게는 백 점, 이 등 팀은 팔십 점, 마지막 팀은 영 점이 주어집니다. 그럼 먼저 휘핑크림 맞기 게임으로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모두 파이팅!
자, 첫 번째, 이쪽으로 나와라. 주사위를 던져! 얼굴을 앞으로 밀착하고 세 번을 돌려야.
제발, 제발, 안정적이야.
당첨! 초록팀이 게임 순서 일 번이다.
첫 번째 순서, 풀어주슈 백일.
게임을 하기 전에 앞서 응원을 안 보고 갈 수가 없지.
네, 응원 인정.
자, 응원의 박수! 응원 들어간다!
사랑 베이비, 사랑 베이비, 좀 더 힘을 내.
어어어, 이게 뭐야, 이게 힘이 나겠어. 더 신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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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이 정도는 해줘야 힘이 나지 않겠나, 친구들. 자, 그럼 게임을 본격적으로 진행한다. 초록팀 준비 시작!
어지러움 잘 안 느끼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그냥 얘를 시켰어요.
어지러움을 안 느낀다면서 너무 천천히 느긋하게 도는 거 아닌가, 친구? 너무 느긋해. 그래, 빨리 가라. 빨리 꽂아!
야, 괜찮냐?
괜찮냐?
짜잔.
그냥 떨어지지 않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제가 했으면은 점수가 더 맞지 않았을까요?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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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그만!
오.
과연 초록팀 기록은 이십이 초 사일이다. 수고했다, 친구.
어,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그냥? 어, 잠깐만.
여유 있는 게임 진행으로 이십이 초 사일.
빨강팀은 과연 사가 나왔다. 자, 네 번, 네 번이다.
빈다.
오! 오! 오호, 럭키 가이! 안 걸리더니 운이 정말 좋은 친구로군. 자, 다음 순서 주황팀이다. 주황팀은 주사위 삼이다. 세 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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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담하게 넘어갔잖아. 자, 다음 노랑팀 네 번이다. 어째 좀 불안한데. 반대로 돌리는 거야, 친구. 오! 노랑팀 당첨! 두 번째로 게임을 한다.
두 번째 순서 최씨들 팀.
자, 노랑팀도 응원을 보고 가야지. 하나, 둘, 셋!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우유
아하하, 저게 뭐야? 그치만 귀엽구만. 자, 그럼 노랑팀 준비 시작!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코끼리 코를 돌았을 때 좀, 아, 이, 얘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 했는데
아홉, 열! 와우, 빠른 스피드! 긴 팔, 긴 다리를 활용해 잘 넣고 있어, 노랑팀! 오라차차차차차!
아, 분명 일 등 아닐 거야 라고 했는데 어, <laughs> 일 등을 할 것 같아요.
그, 빨리! 조금만 더! 그만! 노랑팀 십육 초 팔육! 잘했다. 굉장히 빨랐어.
긴 다리 긴 팔로 손쉽게 십육 초 팔육.
분홍팀 주사위 던져! 오가 나왔다. 오다!
요번에 걸려. 딱
드어! 시작과 동시에 분홍팀이 세 번째로 게임에 도전하게 되었다.
세 번째 도전팀은 유희왕.
자, 분홍팀 응원도 안 보고 갈 수 없지. 자!
놈들은 자신 있는 우리는 유희왕 유준 화이팅!
파이팅! 뭐라고 한지 모르겠지만 파이팅! 자, 그럼 분홍팀 준비 시작!
하나,
어, 또 하나의 여유팀이군. 저렇게 돌면 하루 종일 돌아도 어지럽지가 않겠어.
일곱, 여덟, 아홉, 열.
뭐야? 어? 그렇게 돌아놓고 어지럽다고?
코끼리 하는데 이게 어지러워서 술 취한 사람처럼.
빨리 빨리 빨리!
저렇게 돌면.
치, 빨대는 잘 꽂는데.
아, 다시 다시.
그만! 분홍팀 이십일 초 육오! 잘했다 분홍팀!
침착하게 꽂아서 이십일 초 육오.
자, 다음은 귀여운 빨강팀이다. 주사위는 과연? 아, 이런 오가 나와버렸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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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왜?
이거 아픈 거야?
안 아파. 절대 아프지 않다고 친구.
진짜 시원해 이거.
떨지 말고 다섯 번을 돌리는 거야. 앞으로 앞으로. 하하, 시원하지?
네 번째 도전은 최강 베프팀.
빨강팀 준비 시작! 하나, 응? 응? 아니, 갑자기 왜, 왜 국말을? 어이, 바, 바, 아이, 모르겠다. 돌아 돌아!
됐다, 빨리.
아, 어지러워.
최선을 다해서 그냥 파워 돌아 돌고.
그래, 파워업으로 뛰어라!
아, 아.
좋아, 빠르다!
일 등부터 사 등 중 그렇게 돌고.
너무 많이 살짝이 아니야, 많이 넘었어.
넷, 다섯, 여섯.
그만! 빨강팀은 과연 십칠 초 일구! 빠른 기록이다, 빨강팀! 와우!
작지만 강하게 십칠 초 일구.
파랑팀은 과연? 운이 좋구나. 일이 나왔다. 한 번! 하하, 통과했군. 그래. 그럼 다시 주황팀이다. 와라, 던져라. 너 유다. 도, 돌려봐 친구. 응. 아이쿠 저런. 아니 그걸 먹는 거냐? 맛있겠다.
다섯 번째 도전팀은 세계의 친구들.
주황팀 준비 시작! 와우, 완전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야, 근데 어디까지 나올 셈이냐? 어디 가냐? 돌아와! 뒤로 가라, 뒤로 뒤로!
하나야 얼른 뛰어 뛰어 뛰어. 하나야 얼른 뛰어 뛰어 뛰어.
좋아, 빠르다. 늦지 않았어. 잘하고 있다.
다섯.
그만! 주황팀 십팔 초 이이!
아, 그래도 괜찮아. 이래도 이래도 괜찮아.
남자들만의 우정이 돋보였다. 십팔 초 이이.
마지막 파랑팀 준비 시작! <laughs> 깜찍하게도 도는구나 친구. 어, 점점 앞으로 오는 건 기분 탓인가? 뒤로 가라, 뒤로 뒤로! 선 뒤로!
제 동생을 믿고 보냈는데 하, 결과가 아, 아, 그냥 그때 아, 내 주장을 좀 더 세게 해서 내가 나갈 걸. 아.
뒤로 갔다가 선 뒤로! 그래, 이제 앞으로 가야지. 그래!
어, 빠졌어. 쓰러졌어. 빠졌다고, 야, 친구야.
아,
저기도 빠졌어. 끝에도. 야!
은하야, 여기도 빠졌어. 아, 졌다.
그만! 파랑팀 이십사 초 오이!
끝까지 최선을 다한 차차팀 이십사 초 오이.
첫 번째 게임 일 위는 노랑팀이다! 축하한다, 노랑팀!
너무 흥분되고 너무 좋았어요.
벌써 실망하긴 일러. 아직 게임이 끝난 게 아니라고. 다음엔 슈팅과 관련해 어떤 게임이 펼쳐질지 궁금하지? 궁금하다면 다 같이 본방사수 많이 기대해주세요.